아, 제가 이 귀로 아, 분명히 들었습니다요.
아니 그것이 사람의 비명소리였다 이 말이요?
예.
그러니까 자네하고 물건을 같이 팔아다니는 동료가 뒷간회를 시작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렸다?
몇 번을 말씀드립니까요? 아, 분명히 비명소리가 들렸다니까요.
뭐 비명소리? 아! 이런 비명소리?
어머 날 때리고 그래!
아, 그 수사를 하는데 뭘 그래 그 까칠하게.
아니요. 아니, 그거보다 더 큰 비명소리가 들렸다니까요.
어, 그래? 에!
아니 이게 어디 포졸이 포교를 때리고 그래 이 진짜.
아, 왜 저기 인상 쓰고 그래? 그...
아야야 시끄러 그만해 그만해. 아 사또, 아 요 며칠 사이에 똑같은 신고가 계속 들어오는 걸로 봐서 조금 수상스럽구만요.
아니 근데 비명소리 들렸다고 수사할 수는 없잖아.
아니죠, 아니죠. 그 반복해서 들려오면은 반드시 수사를 해야죠. 무슨 소리예요?
오포졸, 아무리 자네가 말이야 이 포졸 대표로 회의에 참석한다고 하지만 포졸 주제에 너무 나서는 거 아니야?
뭐 포졸 주제? 아니 지금 포졸을 무시하는 거야?
아야야 자 시끄러 시끄러. 어디 사또 앞에서 시끄럽겠지. 에이 참.
아이 저 죄송합니다 사또. 일단은 그 주막은 좀 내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내사. 그래. 조용하게 내사. 그래서 그냥 조용조용하게 하는 게 그게 제일이야, 제일이야.
저 권포교, 권포교는 가서 저 포졸도 집합시켜.
아니 그걸 왜 제가 합니까? 여기 저 오포졸도 있고 저기 오포교도 있는데?
아 그럼 내가 하리?
아니 뭐 그건 아니지만 그...
그 괜히 여기서 열내지 말고 연무장 가가지고 열 좀 식히고라 그런 얘기여. 아 뭐해? 빨리 집합시키지 않고.
아유 알았어요. 아 가면 되지. 집합!
에이 참.
자, 정식감 내기요. 자, 하나, 둘, 셋. 가자! 어이, 아픈 거. 아이, 어째 너는 먼저 짚는다냐?
먼저 집기는 셋에 똑같이 들은 거 아니야?
알았단께. 다시 해. 분명히 얘기하는데 하나, 둘, 셋에 무조건 때리는 거야. 이제부터 봐줘 뭐 없어. 잉?
알았어, 알았어.
자, 자 시작해요.
하나, 둘, 셋!
아이,
으, 나쁜 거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이고, 하지 마, 하지 마. 아, 왜 이렇게 느리냐, 쟤? 어?
집합!
어? 아, 집합하라네.
야, 그럼 점심값은 누가 내?
야, 그럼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
그래. 야, 이거 점심값 낼 사람 꼭 정해야 돼.
어, 알았어. 어. 그래. 어? 못 집은 사람이 점심 사기다?
응, 알았어. 집 색까지 해서 못 집는 사람이 점심값 쏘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.
아니 이놈들이 이게 집합하는 지가 언젠데 이게 아직도 이게 뭐야 이거 육모방망이까지 풀어놓고 이거 빨리 안 들어? 어? 오라! 빨리 방망이 안 들어! 하나 둘 셋! 빨리 안 들어! 아, 그러니까 이거 저 하극상이야 하극상. 에? 이런 놈들 이거 이거 죄다 다 쳐넣어버려야 돼 이거. 아,
안 됩니다. 서포졸은 안 됩니다.
아유, 소포졸뿐만 아니라 모든 포졸 다 안 돼야. 어? 아, 포졸들을 쳐넣어버리면 우리 관아는 누가 지킨다는 것이요? 그냥 합의금 받고 그냥 좋게 좋게 마무리요. 어? 중계는 내가 해줄게. 수수료 아주 싸게 받고. 어?
아이고 아이고. 이게 다 이거 포졸 대표라고 자처하는 이 저 오포졸 때문에 생긴 일이야 이거. 후배들 관리 어떻게 하는 거야?
아이고 왜 나보고 이래? 열받게만. 아유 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.
뭘 잘 이러고.
아, 조용히 해. 아니 그래 저 이번에 그 수상한 주막 내사는 누가 시작할 거야?
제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아니 아니요. 사또. 저 이번 사건은 저 권포교하고 오포졸이 그 둘이 같이 진행했으면 좋, 좋겠는데요.
응?
아니 제가 왜 이런 놈이랑 나가요? 이거 확.
아, 저, 예, 예, 이번 사건에 그 둘이 한번 저 사이좋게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봐. 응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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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저 이거 뭐 저 심각한 사건도 아닌 것 같으니까 둘이서 갔다 와. 어.
그래. 이번 일 진행하면서 서로 으르렁하면서 그냥 그러면 그냥 다시는 그냥 가만 안 둘 거야 내가 참. 것들이 그냥 참.
에휴. 야, 이거 주막이 어떻게 장사 안 할 것 같은 분위기네 이거. 아, 손님 있으면 빨리빨리 나와서 손님을 맞이해야지 말이야.
아 이거 참. 아 손님이 손님 같아야 뭐 낮아도 될 거 아니야.
아이고.
오, 어 저기 형박 씨가 우리들 싸우지 말라고 몇 번이나 그랬어.
알았어 알았으니까 빨리 저 주모나 불러봐.
알았어. 이리 오너라. 이리 오너라. 어, 이거 아무도 없나 본데?
어, 응? 갑자기 나타나셨어요.
이리 오라면.
아니 와도 너무 가까이 온 거 아니야 이거?
예, 예. 예, 예. 아니 손님도 많이 왔다 갔다 한다면서 이게 주막이 이게 좀 <clears throat> 을씨년스럽네 그거.
어? 을씨? 응? 아니 그 아저씨가 을씨입니까?
아, 이 사람 참 주막 분위기가 스산스럽다 뭐 이런. 그러니까 포교에서 포졸로 강등이 된 거야 이 사람아.
왜 여기서 그 얘기가 나와?
아이 참 일단 저 국밥 좀 말아주세요. 아 근데 왜 이렇게 쳐다보세요?
에? 아니 만두만 팔아요? 무슨 주막 이래요?
아, 그럼 저 만두랑 그 막걸리 주세요.
만두는 저 일 인분만 주세요.
아, 왜? 안 먹어?
아니 나 혼자 먹으려고 그러지.
아, 그럼 내 입은 무슨 뭐 입이고, 아니 주둥이고, 당신 입은 만두 입이야?
아, 그럼 당신 돈으로 사 먹든가.
아, 이 양반 왜 이렇게 치사하게 그래?
아니 근데 여기 주막엔 저 할머니 혼자 계시는 건가?
아, 그러니까 있겠어. 아, 뭐 저 할머니가 무슨 뭐 어떻게, 응? 남중대를 어떻게 했겠어?
그치? 누가 또 있겠지?
아, 그렇겠지 뭐. 어? 어? 저기, 저기.
왜 그래?
아니, 금방 젊어졌잖아.
저 젊어진 게 다른 사람이지.
어, 아니 난 저, 금방 또 젊어진 줄 알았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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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젓가락.
에? 아니 젓가락을 뭐 이런 데다 이렇게 싸서 이렇게 확 찌려고 그래요 왜?
먼지 묻을까 봐서요.
에? 먼지 묻을까 봐 그랬다는 건데.
자, 명월이 안주 받으시와요.
아유, 잠깐 잠깐 잠깐. <laughs> 자,
어머머, 이게 이게 뭐야?
이게 저 언덕 너머 주막에서 파는 만두라네. 맛이 기가 막혀서 내 안주로 먹으려고 이게 싸가지고 왔네.
아니 자, 잠깐만. 아니 우리 기방 안주가 맛없다는 거야 뭐야?
그러게.
<laughs> 아니 그 그게 아니라.
가만 있어봐요.
아, 잠깐만 잠깐만. 우리 기방의 안주는 우리 기녀들이 책임져야 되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맞아. 음, 음 만만했구만. 음, 음 맛있어.
맛있네 진짜.
음, 아주 그냥 음식이 술 땡기게 짭짤해요 그냥.
음.
음.
아니 봐봐요. 도대체 우리 안주가 뭐가 어떻다는 건지.
아니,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.
글쎄 가만 있어 보라고.
언니 이것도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어 나도 줘. 나 많이 먹을래.
맛만 준대 맛만 좋아.
나 잔뜩 줘.
봐봐, 봐봐. 아니 선배님 생각해봐.
너무 맛있어.
이것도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 이게?
미치겠어.
음, 맛있어 맛있어. 아니 도대체 뭐가 어떻? 야.
아우, 아우 언니 나 억지로 먹었어.
야, 어, 언제 갔니? 언제 갔어?
어, 나 진짜 토할 뻔했어.
어, 이건 걔도 못 먹을 것 같아.
아 진짜 큰일이네 이거. 장급댁도 가버리고, 아 그나마 오던 손님들도 반으로 뚝 끊겼으니.
아, 저 선비도 가버려서 어떡하지 이제?
어쩌기는 차라리 잘 됐지. 야 맛없는 음식 먹고 맛없다고 소문내느니 차라리 안 먹고 가는 게 나아.
음. 근데 이 만두는 왜 이렇게 맛있냐? 무슨 마약을 탔나?
아유 진짜 그만 먹어.
아, 진짜 그나저나 큰일이네. 아니 우리 기방에 안주가 맛있다고 소문이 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천하절색에 미색이 있다고 소문이 난 것도 아니고 우리 기방만의 특색이 없어요.
아니, 왜 이래?
특색이.
왜 이래 왜 이래 정말. 언제는 뭐 나 때문에 어? 우리 기방이 고래 소문이 쫙 났다더니 무슨 소리야?
그래, 우리 기방이 지금 떠오르는 핵으로 떠오르고 있잖아.
정말 그랬어?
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<laughs> 기방 계획이라 <laughs> 이제 드디어 날 인정하는구나.
참나 기방계 핵 좋아하고 있네.
<laughs>
기방계 핵폭탄이다 핵폭탄.